조용히 거리를 걸으며 머릿속에
여기 와 있네.
가자.
하나뿐인 너. 거짓말하지 않아 널 누군가의
여기는 좀 감성이 있는데?
좀 넓어, 플랫폼이.
것이 아닌 진심으로.
무궁화 나.
네가 있길 바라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게 더 아프지.
무궁화 편도 나쁘지 않은데 아빠가
가자.
나와 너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그것보다 더 아픈 건 없지.
대전에서 올라온 차인가 봐. 이게
오늘 아빠 말 맞네.
우리가
안동이 안동? 이렇게 얼마나 편해. 아빠도 돈 아끼고. 여기는 이쪽에 있대.
어디?
스낵 자판기 235 B3. 물 하나 뽑아 먹을까?
물 하나 먹어.
어,
안동 갈 때 이 열차 타면 되나 봐. 좋은데?
차창밖 풍경 이 말을 걸어 달리는 바람 속 숨결 들어 어디론가를 데려가는 길.
제천역이다. 제천역은 처음이야.
저 완전 옛날 거네.
어?
이렇게.
오, 이거 크네. 제천역도. 와, 열차 많네. 그지? 우리가 일찍 1시간 일찍 와서 시간이 많아. 가자.
쇼 한 번만 보고 가자.
대전이 얼마나 걸려?
몰라, 보려고 나도 몰라서. 차가 2시간?
엄청 머네.
아니, 그런데 차 타고 가면 가까워.
대전까지 멀어, 여기서.
그거 말고 그 버스 타고 가면 가깝다고. 아마도?
뭐 이따 보자. 일단 가보고.
햇빛이 날 태워도 괜찮아.
여기가 쏘카야?
발자국을 멈추지
쏘카인가 보네. 쏘카네. 혼자 하나 보다.
소파 이쪽 맞는 거 같아.
도시의 숨결 속에 춤춰봐.
케이블카 타러 갈까?
내 열정은 끝나지 않아.
할 게 많지. 우리 케이블카 타고 왔잖아, 저번에.
응.
거리 위를
자전거 빌려서 갈래?
불타는 심장
자전거?
자전거 저런 거
속에
그럴래?
내 걸 아빠도 깔면은.
가자.
우리가 갈 데가 내포시장이야.
내 포신가?
우리가 예전에 내포시장에서 밥을 먹은 적 있어.
아, 무슨 찍으러 가야 돼.
거기가 내포시장이야.
이쪽 아닌 거야?
중앙시장은 조그만하고 내포시장은 되게 커.
어쩌면 나와 같을걸.
내포시장 바로 가는 거 아니야?
나였어야 했던 게 더 슬퍼.
바로 가는데 이렇게 바로야. 다 거기야.
그가 웃고 있길 바라지만 너만큼 널 사랑할 수 없지.
걸어가서 얼마 안 걸려. 내리자.
나와 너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.
중앙시장이야. 아, 일로 가도 되는 거예요? 어디가 더 좋아요? 중앙시장 들렸다가 내포시장 가려고. 아, 감사합니다.
쌈이 5,000원이야.
맛있겠다. 너 저번에 저쪽 가서
이쪽에서 먹었는데? 아닌가? 오늘 어쨌든 50 먹고 갈게.
그래. 근데 빨간 오뎅 유명한 데가 은하네. 여기다. 여기가 유명한가 봐. 가온아, 빨간 오뎅 여기서 한번 좀 먹자.
먹고 가자. 빨간 오뎅 내가 한번 먹어보고.
빨간 오뎅은 가온아 4개에 2,000원이다. 4개에 2,000원이니까 물오뎅이 있네?
나 물오뎅도 먹을래.
빨간 오뎅 아빠 4개 먹어볼래.
난 저거 먹을게. 어.
저희 빨간 오뎅
2,000원씩.
2,000원어치 주시고요.
그, 물오뎅.
물오뎅 4개 저기 2,000원 주시고. 감사합니다. 결제는 이따가 하나요? 가온아, 빨간 오뎅 한번 먹어봐. 맛이 어때?
매워.
매워?
어, 못 먹어.
맛있는데? 한 개? 매운 거 좋아하니까. 몇 개째야, 가온아?
네 개째.
4개째? 되게 저렴하다. 여기 멍텅구리 떡이네?
어. 나 찹쌀떡 사.
오, 찹쌀떡? 여기는
이거.
보리, 소금빵, 요것도 얘기 나오더라.
나 이거 먹을래.
그것도 나오고,
오빠, 나 이거.
요거?
찹쌀떡.
찹쌀떡? 이거는 얼마야? 5,000원이야?
이거는 찹쌀모치. 다른 거 한번 보자. 여기 한방 보리떡도 유명하지 않나?
그러니까 이거 경락이로.
그래?
그래, 너 찹쌀떡 먹고 싶어.
저희 찹쌀떡 하나랑 하나하고 저희가 뭐 담을 거나 없나요?
이거 두 개.
아니, 골로 이거 하나랑 이거 두 개.
이거 두 개.
가온아, 아까 전에 또 이거 산다고 안 했어? 빵이 아니 떡이.
아빠 저 가래떡 좀 사갈까? 또 가래떡.
떡볶이?
먼저.
아니, 너 사고 싶은 거 사.
아, 먼저.
깜짝 놀랐어. 카드 또 없어진 줄 알고.
근데 주머니에 있었어.
다슬기. 그냥 빨아먹는 거 맞죠? 4,000원.
8초.
8,000원이요? <gasps> 야, 너무. 아, 그러네. 국산이라 비싼가 보다.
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잡수세요.
예.
아, 이거 딱 하면 좀 불안해.
조용히 거리를
왜?
공부 때문에.
숙제 때문에?
머릿속에 하나뿐인 너,
제천역.
제천역이네.
봐봐, 봐봐, 봐봐.
거짓말하지 않아. 널 누군가의 것이란 게 참 슬퍼. 네가 웃고 있길 바라지만 그럴 수
아, 사진 찍는 거야? 어. 가자.
너네 아빠 난 이게 더 좋아.
없다는 게 더 아프지.
그거 찍는 거는 그래도 사람 얼굴이 나오는 게 좋지.
나와 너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그것보다 더 아픈.
구경 가는 것도 벌써 얼마나 힘들지. 저게 엄청 길잖아. 돈은 돈대로 내고. 지진이 생각한 것보다 조금 해가지고 좀 실망이었어.
근데 좀만 가면은 그 청풍호? 청풍호? 거기 되게 멋있잖아.
나 청주공항 한번 가보고 싶어.
충주공항?
청주야, 청주.
청주공항? 여기 열차 서 있는 게 많이 있네.
어디에서
정비?
정비하고.
기차, 간다. 오, 오, 멋있어. 여러 풍경 너무 좋아.
저거가 옛날에 무궁화호. 특실. 아니, 새마을호 특실.
아, 이거 가온아, 저 에코레일 열차 이게 자전거 실었던 그 열차 아니야? 맞지?
뭐, 패키지 같은 게 있을 거야.
그러면은 여기에 그치, 여기 내려서 자전거 탈 수 있게끔 하고 지금은 정차야. 근데 시간 되면은 자전거들 맞아.
저게 수상칸이고,
저게 자전거를 저기에다 싣고 저기서 올라오는 거지.
그냥 지하철 같지 않아, 지하철?
맞네. 저녁에 도착했을 때 용산에.
서울? 수원. 수원이야.
어, 맞아. 수원. 거기서 자전거 실었던 차가 이 열차구나.
그치?
어.
30분에 약속으로.
아빠 먼저 입석판에 앉아있자.
어. 그래?
속에 숨겨진 이야기 모두가 행복해지는 순간.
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